Not P라는 걸 쓸 거 아니야. 이거로 부정을 때릴 거잖아. 부정을 때리면 x는 마이너스 이예요. x는 사예요까지는 됐는데 이게 바뀔 거잖아. and라면 or, or라면 and 이랬을 거 아니야. 이해 되는 거죠? 교집합의 여집합을 딱 때리면 드모르간의 법칙에서 합집합으로 바뀌는 거잖아. 이런 거잖니. A 교집합 B가 있는데 여집합을 하라는 소리는 얘는 A and B라는 명제가 있는데 부정하라는 얘기가 마찬가지잖아 이거. 그러니까 너는 A의 여집합 합집합 B로 바뀌, B 여집합 이렇게 바뀌잖아요. 얘는 not A, A가 아니에요. not B 이렇게 돼요. and는 뭐로 바뀌어요? or로 바뀔 거라고. 이렇게 바뀌는 거니까. 내 말 다 알겠니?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and냐 or냐 이게 중요할 거라고 아마. And, or 뭐예요? And? <laughs> 미치겠네. And? or가 왜 안 돼요? 수학의 또는은요, 짜장면 또는 짬뽕 그러면 짜장면 먹거나 짬뽕만 먹거나 둘 다 먹거나 다 얘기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and는 뭐냐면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죠. 근데 얘가 두 개 곱해서 영이 아니더래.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도 아니어야 하고 x는 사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됐죠? 그래요. and가 돼. 이제 해봅시다. 그러면 얘는 이제 부정을 했잖니. 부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니야? 된 거예요? 정신 똑바로 차려라. 어디 한번 보자. 뒤통수 맞는지 안 맞는지. 자, 해봅시다. P면 Q이다 그랬어요. P이면 Q이다. 그럼 진리집합까지 쓰지 않을게. 얘가 이거에 포함되니? 이게 만약에 참이었다면 P가 Q에 포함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네가 이 안에 포함될까요? 안 되죠? 너는 거지. 괜찮아? 그 다음에 너 Q는 not P에 포함되나요? 그랬잖아. not P를 쓰러 가자. not P는 여기 있죠? 얘잖아. Q는 not P에 포함이 되나요? 안 되죠? 밑으로 갈까요? 아, 이 번이 여기 있었잖아. 왜 삼 번부터 하고 난리야. <laughs> 이 번 여기 있네요. not P는 했고요. not Q 해봅시다. not Q는 이게 아니라는 얘기잖아. 얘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고 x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요거 사이에 부정이니까 이렇게 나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not P이면 not Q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거든? 그럼 not P 이 새끼야. 너면 not Q 요 새끼거든? 얘가 이 안에 들어가니? 안 들어가지? 너도 아니야. 이게 아닌 게 맞냐? Q이면 P이다 그랬어요. Q이면 P이다는요. 너, Q, P 너거든요. 얘가 이렇게 되나? Q면 P입니까?
돼요, 안 돼요? 아, 이게, 이게 not Q였지. 참 미안하다. <laughs> 이게 Q죠. 미안. 이게 not Q야. 우씨. P, 아, Q이면 P입니까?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되니? 안 되니? 안 돼요? 아, 최후의 보루. 넌 돼야 되는데. 봅니다. Not P 그랬습니다. Not P는 요 새끼거든요. Not P이면 Q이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포함되니? 되죠? 어, 이게 참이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진리집합을 써가지고 포함관계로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and랑 or랑 이런 거 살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육십오 번은 말로 합니다. 걔가 참이 되도록 하는 A 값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참이라는 소리는 성립한다는 얘기잖아. 때려 넣으면 되겠지? A는 이십오. 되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육십육. 실수 x에 대해서 조건 피큐가 있어요. P는 마이너스 삼, x, 사가 있습니다. Q. x제곱은 k가 있어요. k는 자연수래. 이렇게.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도록 하래요. P가 Q이기 위한 갈충 오필이니까 필요 조건. 진리집합에서는 얘가 포함인 이렇게 방패를 막으라 그랬죠. 이게 얘가 되도록 하는 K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랬네. P 집합이 Q 집합을 포함해야 된대요. 일단 X부터 쓰자. Q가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가 돼. 된 거죠? P가 Q를 포함하라는 소리는 P 여기, 여기거든. 이게 P 집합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가 이 안에 쏙 들어가라는 소리인 것 같아. 어떻게 할래요? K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죠? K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는 K는 자연수였거든? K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는 범위를 구하라는 소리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 이 안에 들어가라는 얘기니까 루트 K가 더 크잖아요. 루트 K라는 것이 사보다는 조금 조심해라. 일단 작아야지. 일단 등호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K가 있어요. 걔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커야 하겠죠? 등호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들어가지. 됐어요? 그럼 계산하러 갑시다. 너는 K는 십육보다는 작아요. 그 뜻이고요. 마이너스를 곱해요. 루트 K가 이렇게 돼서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쪽에서 계산을 해보면 K가 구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랬을 거라고. 너, 너가 있을 거래. 그러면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잖니. 어? 따라서 K는 구보단 작거나 같대. 근데 K가 자연수였거든요. 일부터 구까지라는 거죠. 이상하면 얘기해야 돼. 일부터 구까지가 몇 개 있는 거야? 아홉 개. 됐어요? 아홉 개. 그래. K가 양수인 건 당연한 거니까 답은 동그라미 삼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육십칠 번까지 마저 합시다. 육십칠.
그 수능 문제인데 푸는 척 해줘야죠. 근데 뭐 없는 것 같죠? 육십칠 합니다. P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 이게 영이래요. Q 일, 이엑스 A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랬대. P가 Q이기에 의한 충분 조건이래요. 갈충이니까 충분 조건 이렇게 될 거고 P라는 진리집합이 Q라는 진리집합에 이렇게 쏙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소값을 구하래. A의 최소값. 자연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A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 뜻인 것 같죠? 그럼 됐네. P가요. X는 일이고 사야. 이렇게. 밑에 있는 거의 범위를 구해보면 X의 범위가 이분의 일보다는 크고 이분의 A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보다는 크고요. 이분의 A보다는 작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돼요. 이 안에 이 안에 P, 네가 포함돼. 그 소리지? 그때 자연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래. 눈치가 일은 여기 있을 거래. 그러면 이분의 일이 일, 사가 일단 들어가야 된대. 이렇게 일, 사가 이렇게 들어가야 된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얘가 문제가 되는 것 같지 않니? 일하고 사는 이분의 일보다 다 크니까. 그럼 이분의 A라는 것이 무엇보다만 크면 될까? 일단 사보다 크면 되는 거죠? 등호 붙어도 되니? 되지? 오케이. A는 팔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랬을 거라고. 자연수 A 최소값은 팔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동그라미 오 번. 된 거죠? 십 분 쉬세요.